농업의 기본, 물 사용 기술을 리드하는 기업 주식회사 파워레인입니다. 파워레인은 1985년 창립 이래 고품질 농업용 관수자재를 생산, 보급하여 농작물 생산성을 높이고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국내 최초로 온실용 스프링클러를 국산화하는 등 지속적인 R&D를 통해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신제품을 개발하고 생산라인을 구축, 농작물 특성에 맞는 관수자재 시스템을 생산하여 국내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. 고객의 신뢰 속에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는 파워레인. 언제나 기술혁신과 고객 최우선의 기본을 지키며 넘버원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하겠습니다.